이 문을 들어서는 자는 그런 느낌 아니야?
던전이야 여기.
오! 안에도 연결이 돼 있는데 근데 뭔가 이걸로 막아놓은 느낌이야, 돌로 진짜.
길이 있긴 하네.
이 문을 들어서는 자는
얘는 카메라로만 보자. 들어가지 말고. 왜 무서워?
들어가 보고 싶은데 돈 내야 되나 보네? 얼마야? 잠시만.
입장료가 있어?
아, 교회 돈 내야 되나 보네?
아, 교회 여기야? 여기도 교회야?
쪽일걸? 한번 볼게.
얼마인데 입장료가? 150이야?
오디오 가이드고 150일. 티켓은 100이네.
아, 밑에
야, 비싸다. 그냥 가.
그러면 딴 데로 가자.
안 가. 그냥 무지성으로 돌아다니자.
우린 입장료는 안 가.
근데 여기를 갈까?
무지성으로 올라가 보자. 높은 데까지.
우르굿 여기가 무슨 7km 정도 떨어진 마을인데 여기는 집이 다 버섯 모양처럼 생긴 그런 집이 있어.
7km?
응, 멀어.
7km 한 2시간 좀 넘게 걸리겠네.
터키 아저씨는 도대체 몇 개 국어라는 거야?
<laughs> 몇 개를 아예 풀로 외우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쫀득쫀득 맛있어요. 그러면 무지성으로 여기로 들어가 볼까?
아, 그래. 나 여기도 들어가 볼까 생각했는데 올라가긴 올라갈 거야?
응. 이렇게 가서 저 안으로 들어가 보게.
아, 그러자.
차 오니까 일로는 못 가네. 못 내려가니까 일로 그냥 가면 지름길이 돼버렸네.
이 바보야.
자, 여기 와서 또 view 한번 봐야지.
너 사진 찍고 싶어? 손 떨림 방지가 왜 이렇게 튀지? 야!
일로 올라가야겠다. 아까 거기서도 한번 일로 들어가 볼까 생각했거든. 그 말 있고 그쪽 안으로 왔다.
응.
어디로 가도 이쪽이었긴 하겠다.
그럼 올라가 봐?
응. 이게 발을 넣고 거기다가. 후이자! 디디고 올라가면 되는데.
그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지. 이쪽에 뭐, 그쪽에 뭐 있나? 여기로. 김민재, 감사합니다. 내가 봤던 터키 양아치, <laughs> 터키 아이스크림 아저씨 중에서 가장 착한 아저씨인 것 같아. 그지? 얼굴이 되게 선하잖아.
그리고 장난을 덜 쳐서 좋았어.
어. 아.
아, 돈으로 좀 했어야 되는데 연습 좀 할걸.
막 이렇게 막. <laughs> 그래놓고 가. <laughs> 돈 결국 안 줘. 이 뭔 개소리야!
굳이 더 저기까지는 더 안 가도 될 것 같아. 오, 고요한 내 가슴에 나배처럼 날아왔어.
장장장장. 우리 저기 올라가자.
조심해. 발 헛디디는 순간 나락이야. 요런 데서 열기구 띄우는 건가? 어, 저기 의자까지 있어.
이거 아는 사람이야.
<laughs> 어, 근데 여기 은근히 계속 연결된다? 오, 재밌겠다.
또 가도 되겠다 일로.
그 무슨 페르시안 왕자 같은 느낌이다.
와, 멀리 봐봐. 멀리. 뭐? 페르시아 왕자.
페르시안 왕자 게임 같은 뭔가. 이국적인 곳에 오고 싶다고 누군가 묻는다면 이 카파도키아로 오라고 나는 추천하겠다.
나는 뭔가 누군가 외국 여행지를 추천해달라 나한테 얘기한다면 나는 서울을 추천하겠어.
그렇다. 그렇다. 그래. 인터넷이 빠르지.
인터넷이 빠르고 순댓국이 맛있어요.
오케이.
쫀득쫀득.
쫀득쫀득을 너 터키말로 알아넣어야 돼.
초이 초이.
<laughs> 저기 의자 있는 데까지 왠지 가고 싶지만 그러면 완전 돌아서 가야 돼. 완전 소중한 그대야, 상상도 못한 기분이야. 난 너를 보며 웃고 있어. 왜 좋아해? 세상을 가진 것 같아. 그대 내 곁에 있는 이 순간엔 날개 없이 또 날 것만 같아. 사람 사는 집인가 보다.
여기가?
문이 있다. 오, 그리고 저기 멀리 보이지? 버스랑 사람들 있는 거.
저기서 열구구 뜨나 보다.
오, 그러네. 차로 올 수 있는 곳이어야겠다. 열기구 띄울 때는.
그런 데를 들어가 보고 싶은데, 여기 누가 여기 들어갔었나 보다. 쓰레기들이 있네. 내리막길 조심해.
응? 민슈, 너도 조심해.
인유. 한 번에 뛰는 게 나아?
이게 나을 거.
한 번에 뛰는 게 낫겠다.
여기서 엉덩이를 한번 살짝 대고 앉았다가 밑으로 딱 대.
훗! 우와! <laughs> 그러면서 돌리면서 찍었어. <laughs> 익스트림이야 나.
오, 우와.
자, 우와자.
코노하다. 근데 우리 갈 때는 어떻게 가?
아, 일로 가면 되잖아.
어딘가로 가는 데는 있어.
길은 있어, 인우야.
두드려라. 그럼 열릴 것이다.
두드려라. 그럼 시원할 것이다. 사람 산다니까.
오,
얼마나 좋겠어. 저기에서 저렇게 사는데 인터넷이 존나 잘 돼.
와, 메라바!
그리고 택배로 막 먹을 거랑 다 시킬 수 있어.
배달비가 어마어마한 거 같아요.
드론으로 배달해줘. 아, 이런 데는 카메라 가져왔으면 진짜 잘 나왔겠다. 이 맑은 눈을 보라. 새하얗고 맑은 눈. 아름답고 또 아름답도다. 반쯤 사랑에 빠진 남자의 표정을 방금 보셨습니다. 오야, 여기도
막혔나요?
아니, 길이 있는데 여기는 앉아서 스르륵 가야겠다.
응. 그래.
보야 보야 보야지 보야 보야지. 갈 수 있어.
있나요?
할 수 있는데 잠깐만, 일단 이거는 잠깐 꺼야겠다. 이거 들어가 볼까?
오, 그래. Come here.
야, 여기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 이거 그거 아니야? 이 문을 들어선다는 그런 느낌 아니야?
던전이야 여기.
오! 안에도 연결이 돼 있는데 근데 뭔가 이걸로 막아놓은 느낌이야, 돌로 진짜.
길이 있긴 하네.
이 문을 들어서는 자는
얘는 카메라로만 보자. 들어가지 말고. 고양이 무서워.
들어가 보고 싶은데.
가지 말라고 막아놓은 길은 가면 안 돼. 그리고 너는 갈 수 있겠다.
아니, 이거를 안 밀어지겠지?
응.
자, 동굴 탐험 마치겠습니다.
저기는 옷 90 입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
아, 90아닌데? 이거 완전 이거 바로 모래가 됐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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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거 다 털고 잠깐 들어줘. 나도 모래 한번 털고서.
잠깐만, 눈이 있잖아, 우리.
아, 맞다.
우리에겐 자원이 있었어. 조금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똑같나? 아, 사실 내 주머니에 가방이 있기는 아니 휴지가 있긴 한데.
뭘 아, 그래? 아, 저 옆집 가보자.
오.
옆집 사람들 잘 살고 있나? 그때 이 집 누렁이가 해놨다 그러던데?
근데 그 원치 않는 임신이었다는 소리가 있잖아.
아, 그 남편이 고양이랴.
여름에 서늘해서 좋아. 오, 이런 느낌. 메르하바는.
오.
화장실도 있을걸?
여기 옆방도 있어.
어. 근데 이게 하고 털니까 좀 좋긴 하다.
연결돼가지고.
너도 해야 하는 게 좋겠다.
그래.
공포영화 같은 데 보면 이런 데 괜히 갔다가. <laughs> 넌 높게 드는 걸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쑥 빼서 안에 찍으려고 아까 뺐.
에이.
아까 거기 던전 막혀 있을 때 보스방에
눈은 저쪽으로 와 있을걸?
저쪽에 있어. 저거 하고 가.
어, 여기 있다.
뭐가 있어?
여기 있어, 눈 여기 있어. 오른쪽에 있어, 눈.
저쪽에도 있어.
네? 빨리.
바로 있어, 눈이?
어.
안에 있는 깨끗한 눈으로 찍고 있어.
또 올돌한데?
재밌겠다. 자, 이걸 이렇게 깨끗이 닦고.
어.
아, 손 시려. 아, 내 눈.
어, 나 휴지 있을걸?
나 괜찮아. 이제 말리면 안 시원. 안, 아야, 시원해. 이제 이렇게 해서 말리면 돼. 오, 휴지가. 감사합니다.
하하! 한국인끼리 돕고 살아야죠.
아, 한국분이세요?
아, yes.
외국에서 오랜만에. 아, 교포신가 보다.
네, 제가 북조선.
아하. 정은인 잘 살고 있어요?
아, 제가 <laughs> 탈북한 지 꽤 돼서 <laughs> 이 영상 저 나오면 안 되는데.
다 지난 일인데 뭐 어때요?
<laughs> 어, 터키 아이스크림 아저씨보다 더 왔다. 터키 아이스크림! 오, 안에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잖아.
이렇게 휴지를 다 썼으면 아무데나 버리면 안 돼.
어.
주머니에 딱 잘 넣었다가 내려가서 버릴 거야.
어. 이거 인공구조물인가? 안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야?
옛날에 터키의 그 선조들이 만든 거야.
어.
이 돌을 하나하나 여기까지 올려서 쌓았어.
이거는 진댕인데 이거는 뒤에는 이렇게 뭔가 확장형으로 발코니 뺀 느낌이네. <laughs>
아, 저거 안 빼면은 건축 허가가 안 나가지고 그때.
어. 아.
어? 집이 있어.
여기도 완전 인공구조물이네.
오, 집이 있다. 오, 여기가 교회하는데, 그건가 보다. 기도하는데.
아, 그래?
안에 보면은 그거 있어. 무슨 벽화 같은 거 있어. 기도하는.
그리고 여기는 철기 시대 이후에 만들어졌어.
오, 정확해.
응.
Correcto. 밑으로 내려가면은 신발 한번 털어야겠다.
마타게.
신발 안에 많이 들어갔어. 아, 멋지네. 카파도키아, 카파도키아.
오.
울린다.
테너 김동규인 줄 알았어. 여기에다가 이 진흙을 조금 떼놔.
응. 지금 옷이 난리가 났거든? 집에 가서 털고 해야 돼.
응. 그래.
요런데? 요런데 좋아?
응. 이런 거 옆에 면에 묻은 거. 넌 옆에 면에 별로 안 묻었네?
카파도키아 지금 떠납니다. 이스탄불에서 북서쪽으로 약 700km 떨어져 있는 카파도키아. 오, 이거 약간 뭐 무슨 모양 같다.
이거 그 냉장고 마그넷 그 모양이다.
오, 냉장고를 부탁해. 이런 것도 뭐 되게 신전 같은 느낌인데?
파르테논이야 저기.
어디로 갈려?
여기.
그래요? 가려?
혼자 가.
외려?
아, 그리고 민석이가 혼자 다니면서 이렇게 찍으면서 다니겠다.
연습해야 돼? Günaydın.
저희 이제 헤어져요.
<laughs> 왜 헤어지게 됐죠?
친구가 민석이가 여자친구 생겨서 저보고 가래요.
아, 네, 제가 그랬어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화가 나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빨리 안 가더라고요. 네. 뭐라고 했습니까?
그래? 그랬어요.
아,
여자 때문에 친구를 버려?
여러분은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laughs> 1번. <laughs> 응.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어.
그만 친구 할 때도 되지 않았어?
좀 오래 만나긴 했어.
<laughs> 나 그렇게 오래 만나는 사람이 아니야.
저기 봐.
뭐?
테이블이랑 저렇게 있어. 저기 삼겹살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철조망도 있어.
오, 여기 그러네.
가볼까? 삼겹살한테?
여기 길이다.
결국에는 이제 평지로 가고 있다.
잘 가고 있어. 아까 난 저길 보고 올라오고 싶었던 건데 거꾸로 이렇게 가고 있네. 좋다.
사북철조망. 조심해.
아,
오야야야, 존나 이거 야, 진흙이다 완전.
혹시 오,
그리고 여기 옆에 이거 약간 따가울 것 같아. 조심해.
응?
식물.
너가 미끄럽다고 한 거 훅 간다. 일단 눈을 밟아.
오, 옆에도 미끄러워. 씨. 조심.
이렇게 풀을 밟아.
오케이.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여기 열려있다. 눈 있다. 살짝 요렇게 안에 생겼고요. 아이씨, 눈을 밟아야 되나? 밟고. 오! 울립니다. 이렇게 이 눈은 우리 친구 인우 친구는 못 들어가겠다. 영상으로 확인해.
오케이.
<laughs> 여기 약간 그건데, 그 우리 게임했던 거, 그 동굴 들어가면 아이템 먹고.
나 신발 닦고 있어.
오케이.
뭐라? 이 괴레메. 괴레메. 서울시 괴레메. 저기 가볼까?
어떻게 내려가나?
저쪽으로.
여긴 없어?
일로 가서 이렇게.
거기로? 그래. 살짝 매끄러운 곳인데 어떻게?
여기도 있어. 그러면 이렇게 가서 저렇게.
그게 날라나?
응.
아, 여기가 낫겠다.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갈게.
오케이, 나 일로 갈게.
귤래 귤래?
근데 이보다 먼저 온 발자국이 있어.
응. 그래, 지금 원정대가 먼저 출발했었다고.
뚝배기! 여기 브로콜리를 키우시거든? 근데 수확을 제때 하지 않으셨어. 열무 같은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놀랍게도 밑에 있는 무는 멀쩡해.
그래. 원래 겨울 무가 맛있는 거 알지?
스프링클러도 설치하셨거든 여기다가.
여기 사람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 발자국이 여기 주인의 발자국이야. 여기 주인이 극도로 싫어.
어. 아,
드론이다 드론.
난 무슨 파리 소린가 했네. 여기 잠깐 앉았다 갈까? 아저씨가 자주 앉는 곳은 여기야. 딱 봐도 알겠지?
존이 여기 좋고 여기는 그 좀 썩었으니까 내가 여기 앉을게.
응. 응.
나 여기.
너는 요렇게 보면서 앉아.
주인 존을 너가 앉아. 내 똥이 묻는 건 아니지?
하.
아까 썼던 휴지를 살짝 써.
응. 이거 사진 찍으면 잘 나올라나? 자, 잠깐 쉬었다 가실게요.
네.
터키에서는 이런 식으로 신발을 닦아준 다음에 돈을 요구하는 그 뭐 신종 사기법, 사기 수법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자기가 자기 신발 닦은 다음에 돈 달라고 해요.
예. 네.
<laughs>
<laughs> 신박하네요. <laughs> 아, 신발 닦은 거 봤으니까 돈 달라고 해야지. <laughs> 계속 보고 있었으니까.
If I pull up in your dream car, would you love me? If I get your favorite presents, would you love me? If I pull up in your dream car, would